그런 멘트를 했다고?
유진이 일 잘해.
가난해서 그런지 제가 꽤나 관종 히드라 리스크를 좀 더 달다는 느낌을, 효용감? 자기 효용감을 느끼는 게 죽기 전에 직업 10개 이상 가져보는 게 제 소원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유진입니다. 2024년 마지막 영상입니다. 올해 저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거든요. 나는솔로 출연을 함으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저를 알아봐 주시는 삶을 처음 경험해보기도 하고, 12년 넘게 했던 연구원 직무를 마케팅 직무로 전환을 하면서 진짜 적응하느라 정신없는 시간 보내기도 했고, 유튜브 예전부터 친구들이 하라고 했었었는데 계속해서 미루고 있다가 진짜 시작을 하게 되면서 매주 이렇게 영상 올리는 유튜브도 활동을 시작을 하게 됐고요. 진짜 너무나 많은 변화가 있었고, 그런 과정에서 제가 얻은 교훈도 정말 많았어가지고 이야기를 좀 해드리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나 스스로도 올해를 한번 정리하면 좋을 것 같다 싶어서 1월부터 저한테 일어난 일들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단순히 제 추억용으로 기록을 해뒀던 방송 실제로 보면서 저의 리액션 영상도 중간중간에 있으니까요. 재밌게 한번 봐주세요. 먼저 1월입니다. 1월에 촬영을 했어요. 너무너무 추웠고요. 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 안에서는 저는 파워 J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뭘 할지 아무도 모르고 막 그때그때 막 정하시는 것 같은데, 이렇게 막 불안에 떨면서 지내는 게 스트레스도 많았고, 또 카메라 있는 앞에서 밥도 잘 안 들어가고 이야기도 너무 많이 해야 되다 보니까 정신적인 에너지 소모도 굉장히 컸었습니다. 그래서 저 5박 6일 촬영 동안 살이 2kg가 그냥 빠져서 왔어요. 못 먹어가지고. 돌이켜보면은 좀 더 상황을 즐겼으면 좋았을 걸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그런 모습이 좀 방송에 많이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냥 한 가지 에피소드 말씀드리자면, 그 첫인상 선택 때 있잖아요. 선택을 받으면 이제 기념 촬영처럼 했었잖아요. 그때 오셨던 사진작가분이 계셨는데 알고 보니까 저희 외삼촌이 사진작가이신데 외삼촌이 올 뻔하셨다는 거예요. 진짜 외삼촌 오셨으면 유진이 네가 왜 거기 있노? 이렇게 하시면서 진짜 너무 웃겼을 것 같아요. 민망하고. 이 안에서 제대로 자지도 못해가지고 인터뷰를 새벽 5시 하고 막 그랬으니까 하루 2시간도 채 못 잔 채로 살도 2kg 빠졌지 못 먹어서 <laughs> 체력이 완전 이제 바닥이 났는데, 돌아오자마자 제 생일 주간이어가지고 생일 파티를 쭉 하면서 진짜 체력이 완전 바닥이 났어요. 2월을 체력을 회복하는 시간으로 좀 보냈고요. 그러고 나서 3월이 시작되면서부터 갑자기 제가 나는솔로 출연했다는 소문이 회사에 퍼지기 시작한 겁니다. 제가 너무 당황했어요. 왜냐면 사실 방송이 언제 시작하는지 모르거든요. 벌써 이렇게 소문이 퍼진다고 싶었어요. 하면서 제가 얻은 교훈이 두 가지가 있어요. 먼저 첫 번째는 정말 정말 비밀로 해야 된다. 아무도 알면 안 된다라고 하면 진짜 아무한테도 이야기하지 말아야겠다. 제가 이야기를 했다는 거는 믿을 만한 사람이었다는 거잖아요. 제가 좋아하는. 근데 이제 이런 일들이 생기면서 불필요한 신뢰 금이 갈 수 있는 그런 일들도 생기고, 그때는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나중에 이 사람이 알게 되면 나한테 서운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야기한 사람도 사실 있었어요. 근데 오히려 지금 생각해보면 내가 꼭 비밀을 공유를 해야지만 친한 사이가 아니잖아요. 이 비밀을 공유함으로 인해서 괜히 상대방이 이 비밀을 지키기 위해서 거짓말을 해야 될 수도 있을 거고 에너지가 들 수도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제 친구는 남편한테 얘기 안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한테는 해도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그만큼 제 친구들이 비밀을 지켜주기 위해서 노력도 했고, 그러면서 제가 느꼈던 거는 이 친구들한테 괜한 짐을 지어줬을 수도 있겠다. 그리고 소문이 파다하게 나면서 또 친구들끼리 너 걔한테 이야기했어? 하면서 친구들끼리 또 의심도 하는 그런 상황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진짜 비밀로 해야 되면 절대 이야기를 하지 말아야겠다. 그리고 이 비밀을 꼭 공유해야지만 친하고 우리가 막 죽고 못 살고 그런 사이가 아니다. 오히려 내 친구들은 제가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다 이해하셨고 너무너무 이해된다. 그렇게 하는 게 맞았다라고 나중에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네, 드디어 방송이 시작됐습니다. 예고편 진짜 1초, 2초도 안 나간 것 같은데 그거 보고 어떻게 다 아시고 다음날 연락이 진짜 많이 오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때 깜짝 우선 놀라고, 이제 예고편에 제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거든요. 제작진분들이 알려주지 않으니까. 그래서 동생이랑 나올지 말지 조마조마하면서 봤던 기억이 나요. 진짜. 첫 주 같은 경우에는 진짜 너무 떨리는 거예요. 제가 다 같이 보게 됐었었는데 그때도 우리는 그 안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도 알고, 그렇지만 MC분들이 어떤 코멘트를 할지도 되게 궁금하잖아요.
오, 현숙 씨.
웨이브 잘 됐다.
웨이브 잘 됐다.
어떡하지?
아, 진짜 대박이다.
진짜 내 여자다.
그러고 나서 이제 매주 수요일 밤을 기다리면서 긴장되는 그런 나날들을 보냈습니다. 저는 매주 다 다른 그룹들과 봤었어요. 그러면서 많이 우리들끼리 추억도 생기고 했었는데요.
자, 우리 여러분 좀 좋아. 화이팅! <laughs> 너무 떨려.
진짜 추운가 보다.
왜?
바람 불었죠?
나 지금도 보면서 추워.
인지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했어. 유진은 항상 착하게 얘기했어. 깜짝아.
덮으라고요?
유진아!
나 편집하는데 나오나?
와.
이게 저 장면 몇 번을 찍어요.
아, 그래요?
다시 읽어보세요.
선생님 들어보세요. 막 이러면서. 저 하트가 어제 그 풍선 하트. 첫인상 선택.
아, 여기 되게 예쁘게 나온다.
오, 잘했어, 잘했어.
아, 이거 뭔가
저게 저 인터뷰가 자다가 새벽 5시에 한 거예요.
아, 너무 힘들겠다.
한잔 하시죠. 나 나오니까. 나 나오니까 긴장했죠. 아, 저 들어간 저 위치도 다 기억나 나는.
아, 어떻게 또 이렇게 됐냐?
우리 집으로 가자.
근데 저런 멘트를 했다고?
되게
어떻게 어떻게.
가짜 웃음.
가짜 웃음 나왔다.
가짜 웃음.
단점이
유진이 가짜 웃음 나왔다.
유진 가짜 웃음.
출사표 던지셨으면 뭐 하나 해야죠.
오, 유진이 리드 잘해. 좋았어.
유진아, 오늘 메이크업 정보 또 많이 물어보겠다.
이뻐. 야, 유진이 오늘 이뻐.
오늘
쉬운 질문이어도 진부하지 않은
좋아.
입술도 좋고 아이라인 좋고.
대답을 기대할 수도 있잖아요.
재밌게 긴장하면서 봤습니다. 2주차 방송 때였나요? 자기소개가 나왔었는데 이제 그러면서 제가 몇 년생인지 그 다음에 뭐 어떤 학벌을 가졌고 어떤 직업인지에 대해서 다 밝혀졌잖아요. 그러면서 왜 지금 이 나이 때까지 결혼 안 했을까라는 온갖 추측이 난무하던데 그 중에 하나가 저희 아버지 차가 진짜 오래된 차예요. 그래서 그날도 트렁크가 자연스럽게 열리고 제가 이제 캐리어를 빼야 되는데 트렁크가 열렸다 말았다 하는 거예요. 아빠 차를 보니까 번호판 막 초록색이고 막 이러니까 가난해서 결혼 못했다는 둥 이런 이야기가 막 오고 가더라고요. 우리 엄마는 안 봤으면 좋겠다 이런 글 싶긴 했었었는데 나중에 방송 끝나고 대구 내려가서 이제 아빠 차에 에어컨이 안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아빠 차 좀 바꾸시라고 막 그런 말도 있었어요. 가난해가지고 현숙이가 결혼 못한대 아빠 그랬더니 엄마랑 아빠랑 빵 터지시더라고요. 너무 웃기다면서. 그래서 그때 생각했어요. 건강한 마인드의 부모님 밑에서 내가 자랐지 하면서 진짜 그때는 너무 뿌듯했습니다. 우리 부모님 멋진 분이라는 생각에. 그래가지고 또 그런 에피소드도 있고 차도 바꿔야 돼가지고 이제 차 바꾸면서 또 제가 차도 사드리고 했는데요. 자기소개 하나로 사람들이 정말 많은 저에 대한 평가를 하던데 그러면서 이러한 언행이 다른 사람들한테는 이렇게 오해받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여러 가지 그런 교훈도 있었습니다. 뭐 예를 들어가지고 저는 감정 기복이 별로 없어서 이 사람들이 나에게 안정감을 느낀다라는 게 저는 항상 칭찬으로 많이 들어왔었기 때문에 이야기를 한 거였는데 감정이 없는 사람처럼 생각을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저는 감정 굉장히 풍부하고 진짜 TV에서 누가 울기만 해도 따라오는 그런 공감 능력도 있는 사람이랍니다. 다만 감정 기복이 심하지 않게끔 스스로가 노력을 하는 거거든요. 감정 기복이 있으면은 사실 업무에도 방해가 되고 나 스스로도 엄청난 스트레스가 되거든요. 운동을 하면서 건강 관리를 하듯이 내 마음 관리를 하는 거의 일환이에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5월에 교토 여행을 가족끼리 갔습니다. 이 여행도 어떻게 성사가 된 거냐면 아빠 차에서 대기를 하고 있는데 가뜩이나 오라는 시간대보다 제가 더 일찍 갔어요. 근데 또 제가 현숙이어서 맨 나중이잖아요. 그래서 차에서 한 3시간 기다렸나? 엄마 아빠랑 계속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 올해 여행이나 가자 하면서 그날 날짜가 정해진 거였거든요. 근데 저는 방송이 그때 뭐 5월에 나갈지 몇 월에 나갈지를 모르는 상황이었고 나를 알아보겠어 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알아보셨더라고요. 그러면서 뭐 여행 간 거에 대해서 뭐 기사도 나고 이러면서 아, 진짜 내가 상상도 하지 못했던 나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그때 했었습니다. 저는 제가 꽤나 관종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사실 관심을 받고 인정을 받고 싶은 거는 누구나 가지고 있는 욕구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서 이거에 대해서 전혀 나쁘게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이게 좋은 방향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생각보다 알아봐 주시는 거에 대해서 조금 스트레스를 받아 하는 성격이더라고요. 저도 이번에 알았는데 그렇게 지금은 너무나 적응해서 잘 살고 있고, 하지만 진짜 5월, 6월 이때쯤에는 너무 많이 알아봐 주시니까 혹시나 사람들이 나를 알아보고 아, 실물 별로네 하면 어쩌지? 막 실제로 보니까 동안 아니네 막 이러면 어쩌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너무 무서운 거예요. 집 밖을 잘 못 나가겠고 뭐 친구도 뭐 못 만나겠고, 그러면서 이제 악플의 정도가 점점점 심해지고 그 논란의 그 장면, 화장대 장면이 나오면서 제가 그 전까지는 그런 악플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아프긴 했지만 그래도 좀 잘 견뎌내고 있었는데 그때 약간 인내심이 폭발했던 것 같아요. 진짜 엄청 울고 진짜 화가 이만큼 나가지고 막 화병이 날 것 같더라고요. 사실 쌩얼 진짜 자신 없거든요. 제 얼굴이 별로 안 예뻐가지고 메이크업을 하면 저는 진짜 달라지는 얼굴이에요. 그래서 화장품 좋아하는 건데 그래도 저 화장대 장면만큼은 아닌 것 같고 저 그 장면 때문에 뭐 히드라 리스크를 닮았느니 입에 담기도 어려워. 사실 지금 기억도 안 나. 그래가지고 그런 일들이 많았어가지고 그냥 더 꽁꽁 숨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드디어 방송이 끝났고요. 사실 그 사이에 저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3, 4월경에 이제 직무이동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서 사실 그 전까지는 직무이동할 생각이 전혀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방송 때문에 막 아프기도 했지만 이 직무이동을 위한 또 준비를 하느라 굉장히 바쁜 시간을 보냈었습니다. 이제 본사로 근무지를 이동을 해가지고 마케팅 업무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7월 한 달은 직무 이동하고 적응하느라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하나도. 유튜브를 뭐 해야겠다는 다짐이 그때 당시였고 방송 끝나고 그러니까 다 부질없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안 했는데 무무를 하면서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나한테 되게 많구나 싶어가지고 글로는 한계가 있어서 이제 영상을 짧게 짧게 만들어 봐야겠다 하다가 에라이 그냥 만들어 보자 하면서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8월 말에 제 첫 영상이 릴리즈가 됐는데 진짜 고민 많이 하고 그 첫 영상만 한 3번 찍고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했다가 뭐 보고 했다가 고고고 했다가 막 엄청 그랬었는데요. 그러면서 8월부터 유튜브 하느라 그리고 직무에 적응을 하느라 정말 정말 정신없게 지냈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제가 방송 기간 동안 이제 그래 방송 끝나면 만나자 끝나면 만나자 미뤄왔던 사람들에게 다시 제가 또 연락도 하고 하면서 그분들께 또 보답을 하고 그동안 힘들었던 일도 좀 털어놓고 나 힘들었어 하기도 하고 제가 좋아하는 분들을 만나면서 이렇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 질문 받아요. 어떻게 그거 다 하냐고. 진짜 뭐 쉴 시간은 있냐고.
쉴 시간 <laughs> 별로 없고요. 근데 이렇게 바쁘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어서 내가 열정이 생겨나고 또 에너지가 막 생겨나고 이런 것들이 되게 저는 기분이 너무 좋아요. 상반기는 계속해서 숨어 지내고 나답지 못하게 에너지를 발산을 못하는 그런 시기였는데 하반기 들어서 이렇게 진짜 막 일에 몰입을 하고 나의 성장을 위해서 하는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어떤 성과로 나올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이렇게 내가 달려가고 있고 이 달리는 이 바람을 맞는 이 기분이 좋다는 사실이 저를 요즘 굉장히 행복하게 합니다, 여러분. 뭐지? 그런 거 있었어요. 제가 원래 향기가 없는 술은 잘 안 마셨거든요. 소주는 무취잖아요. 취가 없어가지고 제가 그동안 즐겨하지 않았는데 나는솔로 나가고 나서 정말 많은 일들을 겪으면서 소주가 달다는 느낌을 저는 <laughs> 태어나 처음으로 한번 받아봤어요. 그래서 요새 소주도 즐기게 될 줄 알고 많이 컸습니다. 사람들도 많이 알고 인생의 경험이 많은 편이라 생각했는데 아니었었어요. 내가 모르는 세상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배운 게 정말 많았던 그런 도전이었고, 나는 솔로는 직무이동에 대해서는 새로운 일을 하게 되면서 정말 이게 엄청 저에게 에너지가 됩니다. 힘들기도 하고 스트레스도 진짜 당연히 너무 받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년이 더 기다려지고 빨리빨리 배우고 싶고 더 잘하고 싶고 그런 마음이 들어서 또 이게 또 나름의 저의 행복이고, 유튜브 같은 경우에도 진짜 공수 너무 많이 들거든요, 진짜. 저는 그런 건 있어요. 막 내가 이렇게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내 이제 효용감? 자기 효용감을 느끼는 게 진짜 행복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자기 효용감을 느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2024년은 저에게 너무 많은 변화가 있었고 많은 노력도 했고 얻은 것도 많고 많이 많이 울고 많이 웃고, 사실 뭐 웃기보다는 더 많이 울기는 했었지만 2025년에 더 많이 웃을 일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2024년 한 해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사실 저한테 이야기하고 싶어요. 너무 수고 많았다고. 지금 변화가 두렵고 새로운 도전이 두렵다. 저 곧 마흔인 나이에도 이렇게 한 해에 도전 많이 했잖아요. 후회하지 않거든요. 실패를 하던 뭐 힘든 일이 있었던 이거를 기회로 만드는 건 다 내가 할 일이라고 생각해요. 지금 새로운 일 해도 될까요? 이제 와서 수능 다시 쳐도 될까요? 저는 완전 응원합니다. 저는 죽기 전에 직업 10개 이상 가져보는 게 제 소원이거든요. 생각해보면 약사도 해봤고 연구원도 해봤고 지금 마케팅 업무도 하고 있고 유튜브 크리에이터도 하고 있잖아요. 10가지 중에 지금 40% 정도 하고 있는데요. 물론 잘하는 게 중요하겠지만 많은 변화와 다양한 직업 이런 걸 가지면서 앞으로의 제 삶이 어떻게 될지 너무너무 궁금해요. 제 2025년까지 유튜브 계속 잘 하고 있다면 오늘의 이 영상을 어떤 마음가짐으로 볼지 너무 궁금하네요. 2024년 수고 많으셨고요. 2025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연말 잘 마무리하세요. 안녕!